자, 오늘은 군산 오름입니다. 군산 오름의 가장 큰 특징은 이 정상 근처까지 차를 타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. 가는 길이 좀 도로가 좁긴 해서 차를 이제 맞닥뜨리면 좀 난감한 상황이 연출되긴 하는데 오늘 어떻게 되나 한번 봐야죠. 네.
여기네. 여기야.
자, 도착했어요. 와우. 자, 여기서 주차장에서도 이런 view가. 수고. 저기 산방산. 와, 저 뒤로 벌써 view들이 아주. 죽인다. 아직 정상은 아니지만 여기서도 막 어마어마해.
이름이 군산이라고 그러니까 군산.
한라산. 저기 가서 얘기를 이어가도록 사람 많은 관계로 내려가자. 야, 정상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저 한 칸 밑으로 가서 얘기를 해봅시다. 아, 멋지다. 너무 멋있어요. 와, 매번 봐도 멋있네. 매번 봐도 멋있어.
차갑다 나 이제 그립다 어느새 계절은 가고 나만 여기 남아서 오직 나에게만 부는 것 같은 이 기분 멈추지 마. 조금만 더 남아줘.
가지마 떠나지마 애원해도 잊지마. 처음부터 난 그렇게 사랑은 가고 단 하나의 기억은 추억 하나 둘 돌리고 또 꺼내봐도 희미해진 너의 뒷모습처럼 아프진 않아. 이젠 그게 난 더 슬퍼도 겨울 지나 봄이 오면 그렇듯. 가지마 떠나지마 애원해도 잊지마. 처음부터 난 그렇게 사랑은 가고 단 하나의 기억은 추억 하나 둘 돌리고 또 꺼내봐도 희미해진 너의 뒷모습처럼 아프진 않아. 이젠 그게 난 더 슬퍼도 겨울 지나 봄이 오면 그렇듯. 차갑다 나 이제 그립다 어느새.